일.
얘들아! 투캠 투캠!
오늘은 특혜 특혜.
에레스 투캠 투캠! 아서 빵야 빵야!
뭔데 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인기 투표를 해볼 거야.
음.
두
아우.
어, 인기 투표?
사람의 인기를 측정하는 콘텐츠지.
아 진짜 이 우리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 근데.
눈 감아 둘 다. 상대가 더 인기가 많을 것 같다, 손. 비슷할 것 같다, 손.
뭐야? 이 새끼 이거! 나는 애가 좀 이렇게 겸손할 줄 알았는데 나랑 비슷하다고요?
나는 얘가 겸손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인기 투표를 할 거냐?
Why?
한 달간 준비했던 우리의 프로젝트 첫 굿즈가 나왔어요.
아차! 아차! 아, 내 거 차!
아,
아, 내 거 차! 아, 사이오리 앤 똑띠똑!
차.
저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한번 써보라고 제품을 좀 갖다 주는데 바꿔서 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선으로 하잖아.
어, 디자인판 갈아 낄 수 있고.
근데 이 똑띠똑만 딱 띄어서 무선으로 할 수 있어.
그건 좀 편하다.
어.
어, 맞아, 맞아.
운전하시는 분들도 꽂아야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무선 충전으로 하게 되면은 얘가 걸려.
맞아, 맞아, 맞아.
케이스를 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써도 되는 거야, 지금?
어, 이건 너네 가져도 돼.
진짜. 직원들이 다 갖고 싶다는 거야.
어, 아, 근데 재권이 거 이뻐!
내 거 다 갖고 싶대.
찬원 것도 이쁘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그래?
응.
와우. 이것이 바로 똑딱 할 수 있는.
아, 이게 디자인 바꾸는 용도구나.
어, 이거는 잘 안 붙는 케이스면은 케이스에 한 번 더 붙이고 두 번 붙이는 거지.
아,
어, 쫀쫀하게 붙일 수 있어요.
어, 이거 사단이네?
사단이야.
하나, 둘, 셋, 넷.
붙였을 때 세로로 세울 수 있는 게 진짜 좋아.
어, 근데 이거 캐릭터 너무 이쁘지 않냐?
너무 위로 붙인 거 아니야?
어, 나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그래도 쓰네?
근데 길어서 쓴다.
아, 야해!
아, 왜 저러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극혐이네, 진짜.
야, 이, 어.
봐봐, 여기도 붙여봐, 한번.
두 개를 붙여?
어, 그걸 붙이고 이거 돌려서 뺄 수 있잖아요.
응.
어.
이거를 돌려서 빼.
응.
이렇게 쓰다가 세워서 영상통화를 하고 싶어.
응, 응.
이럴 때 이거를 풀러서 여기다가 다는 거지.
아.
아이고.
사진도 찍.
그래서 이렇게.
아! <laughs> 우와! 야, 이거 진짜 좋다!
그래서 대표님이 이렇게 두 개 붙이고 다니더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와, 이거 그거잖아. 셀카 찍을 때 이렇게 놓고.
어, 대박이지? 이거 V? 맞아.
진짜 짱짱하다, 이거.
이게 훨씬 튼튼해.
맞아. 시중에 파는 것들이
나,
좀 싸구려지.
약간 어, 이거 개좋지, 근데.
응. 허름에 뭔가. 와, 너무 좋은데, 이거?
홈이 있어.
여기 찌르는 곳이 있네.
아, 얼굴을 한번 바꿔볼까? 쉬워, 쉬워.
이렇게 두 개 붙이려면 두 개를 사야 되긴 하지.
그지 그지.
어. 그러면 재권이 거 찬원이 거 두 개 사면 되겠다, 그치?
에이, 그러면 우리 너무 고맙지.
<laughs> 거의 트랜스포머 아닌겨.
야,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이거 너, 야, 이거 우리 면상을 이렇게 하면.
지하철에서 우리 팬들을 만난단 말이야. 이거를 껴있으면 우리가 먼저 인사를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먼저 인사하기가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잖아.
그지, 그지, 그지.
너무너무 하시는 게 보여서 이거 보면은 우리가 바로 인사를 해드리지. 어, 이거 좋다 되게.
얘들아!
진짜 좋다.
그래서 이거 몇 개 찍었는지 알아?
이거 우리 몇 개 찍었어?
백오십 개.
백오십 개 팔아야 돼?
근데 원래 디자인판 다른 거 하나랑 세트로 두 개를 팔거든요.
어.
세끗 로고까지 해서 세 개를 해주신대.
아, 우리 색깔 로고까지 해가지고.
어, 대표님이 우리 팬이시래.
누구 팬이시래?
이층 편집실 팬이시래.
우리가 아니었군.
<laughs> 어, 얘기해주셨는데
<laughs>
어, 어.
재고가 남으면 돼, 안 돼? 우리 첫 굿즈인데.
안 팔리면 어떡해?
아, 안 팔리면 어떡해, 진짜.
안 팔리면 안 돼. 무조건 팔아야 돼, 얘들아.
자, 이제 판매 영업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응.
어.
우리는 다 공약을 걸었어.
뭔데?
뭐 걸었어?
그 위플매실 직원들은 제니아 미지 세트가 있어. 제니아 뭐 엠비티아이 상담 혹은 미지 소주 한 잔 원샷 시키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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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거를 사서 태그를 한다. 손편지를 써준다던가.
그럼 우리 백오십 개 써줘.
아, 백오십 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나 바로 생각났다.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아, 저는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냐면, 저 오늘 생일인데 생일 축하해주세요 이러면은, 어, 누구누구야 생일 축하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뭐 수능 잘 보세요 막 이런 거.
근데 이거 진짜 큰 공약이야.
진짜 백오십 개를 언제 다 해?
백오십 개 해야 돼.
짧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사도?
하나만, 두 개 사면 더 해줘야 돼요?
사도? 아니면은 정재권 그거예요. 사서 태그하면 탈북 팩이 이십 개씩.
그 사람들한테 좋은 게 아니잖아.
근데 그래야 사람들이 더 시킬 것 같은데.
<laughs> 두 개 이상. 어떤 운동을 시키고 싶은지 해주면은 스토리에 올릴게요.
하나당 이십 개예요?
네, 이렇게.
오케이.
아, 나는 뭐 걸지? 한 두 개 이상 산 사람한테 나도 사진이나 동영상 선택해서 짧은 동영상으로 보내주거나 아니면 사진.
어. 그치, 그치.
오빠 복근 사진 보여주세요 이러면.
근데
복근까진 가능.
바지는 안 돼?
<laughs> 밑에는 안 돼.
까비.
오빠 겨드랑이 제모한 거 보여주세요 이러면.
아, 그건 좀 오버야. 그러면 한 개 사면 안 해줄 거예요?
한 개 이상으로 이제 하고 다섯 개 이상 손편지.
아, 다섯 개 이상 손편지? 오케이, 오케이.
음. 오십 자 이상.
오십 자 이상. 오케이. 자, 이거 컨텐츠 끝나고 뭘 할 거냐면 랄라브루스랑 또 경쟁입니다.
어.
랄라브루스도 백오십 개를 팔아요.
<gasps> 응.
누가 누가 매진을 빨리 시키냐 해서 계급을 먹일 거예요. 일 등 왕, 이 등 양반, 삼 등 평민, 사 등 노비 해가지고 컨텐츠를 찍을 거거든요.
영업해야겠다. 인스타 업로드 가능합니까? 영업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등 할 것 같아요, 본인들?
또. 아, 나, 나 진짜, 아, 그렇게 인기 있, 있지 않단 말이야.
근데 나는 내게 이쁜 편인 것 같아가지고 내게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근데 저는 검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제 거를 엄청 갖고 싶어요. 야, 근데 어떻게 보면 한정판이야, 백오십 개면은.
뭐 언제 나올지 모르는 굿즈야, 얘들아.
그래. 여러분들, 여러분들 구매해 주세요.
아, 맞네.
<laughs> 똑똑똑 사랑하고 이쁘게 만들어서 고마워.
똑똑똑 사랑해요. 안녕, 안녕.